Nammolla 우는 사연 제이십사 화 그 사람의 운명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프롤로그. 사람의 인생은 참 묘한 순간에 갈라지곤 합니다. 한 걸음만 빨랐어도, 조금만 용기를 냈더라면 그 사람과의 인연이 달라졌을까? 어쩌면 우리가 놓친 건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람의 운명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그렇게 한 사람을 가슴 깊이 묻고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일장. 처음 그 사람을 만난 날, 봄이었어요. 바람이 아직은 차가웠지만 햇살은 분명 따뜻했던 날, 대학교 도서관 앞 한 여자가 책 한 권을 떨어뜨렸고 그걸 대신 주워주던 한 남자와 눈이 마주쳤죠. 그날 둘은 아주 평범한 인사 한마디로 시작됐습니다. 이 책 당신 거죠? 아, 네, 고맙습니다. 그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둘 다 몰랐습니다. 이 장. 친구인가 연인인가. 두 사람은 자주 마주쳤습니다. 도서관, 강의실, 교내 카페. 특별히 약속하지 않아도 항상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곳에 있었고 서로의 존재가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죠. 같이 커피를 마시고 같이 시험 공부를 하고 서로의 가족 이야기를 나누던 어느 날, 여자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우리 이대로 괜찮을까? 남자는 웃으며 말했어요. 이대로가 좋은데. 사랑이라는 단어를 말하지 않았지만 둘은 누구보다 단단하게 연결돼 있었습니다. 삼 장. 벚꽃 아래의 약속. 사월의 어느 날, 학교 앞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던 날, 남자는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나 군대 가. 순간 여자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담담히 대답했죠. 기다릴게. 그 말이 어쩌면 모든 시작이자 모든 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둘은 벚꽃나무 아래에서 약속했습니다. 다녀오면 나 너한테 고백할 거야. 좋아, 그럼 그때 대답할게. 그 봄날의 약속은 꽃잎처럼 하늘을 날아올랐습니다. 사장. 편지와 기다림. 군복을 입은 남자와 기다리는 여자. 그들의 시간은 편지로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너 생각만 하다 하루가 다 갔어. 눈 오는 날은 꼭 너랑 같이 걷고 싶다. 너 없는 하루가 이렇게 긴 줄 몰랐어. 여자는 그 편지들을 하나하나 모아 서랍 속에 간직했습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그들의 마음은 멈춰 있었습니다.
오 장. 그날 운명은 움직였다. 저녁을 앞둔 남자가 갑작스레 면회를 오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자는 두근대는 마음으로 준비했죠. 그날 약속한 시간보다 한참이 지나도 그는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문자를 보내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그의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그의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얘가 사고를 당했어요. 병원에 있어요. 정신을 못 차려요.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육 장. 병실에서 멈춘 시간. 남자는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깊은 잠에 빠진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매일 병실을 찾았습니다. 그의 손을 잡고 하루하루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나 너 없으면 안 돼. 우리 벚꽃 아래에서 약속했잖아. 일어나 줘 제발. 하지만 남자는 끝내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 한마디였습니다.
사랑해. 그 말 왜 그때 못했을까? 칠 장. 십 년 후 다시 핀 벚꽃. 시간이 흘러 여자는 결혼도 하지 않았고 그 누구와도 다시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벚꽃이 피는 계절이면 늘 학교 앞 그 벤치를 찾았죠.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잘 지내? 나는 아직 너 기억하고 있어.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건 미련이라고. 그건 시간 낭비라고. 하지만 그녀는 믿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운명이었다고. 엔딩 내레이션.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중 몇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잠시 스쳐간 인연이었을지 몰라도 우리 마음속에서는 운명처럼 머물러 있습니다. 그 사람, 그날, 그 계절, 그리고 하지 못한 말들. 여러분도 놓쳐버린 그 운명 같은 사람이 있나요? 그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Nammolla 우는 사연은 언제나 당신의 기억 속 사랑을 기다립니다.